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블리츠 경기를 준비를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5분씩 가지고 선수들이 경기하는 굉장히 빠른 체스 경기가 되겠고요. 이제 백으로 경기하는 선수는 이제 블리츠 스페셜리스트 중에 한 명인 히카루 나카무라 선수. 자, 그리고 이제 흑으로 경기하는 선수는 2013년도에 그 블리츠 챔피언십에서 우승한 경험이 있는 베트남의 르쾅리엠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히카루가 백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 경기는 D4로 시작했고요. 나이트가 나오고 님조 인디언 디펜스라고 하는 오프닝으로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흑이 비숍을 빠르게 전개해서 여기는 나이트를 핀에 걸고 이제 이걸 잡아내면 더블 폰이 생기기도 하고 또 지금 핀에 걸려가지고 나이트가 못 움직이니까 나이트 E4 같은 수로 지금 여기다가 압박을 걸겠다. 자, 그런 의도를 보여줬고요. 자, 백은 퀸을 이용해가지고 그 둘 모두를 차단을 합니다. 이게 이제 클래시컬 베리에이션이라고 잘 알려져 있어요. 자, 그러니까 흑이 곧장 D5로 밀면서 상대 중앙에 대한 싸움을 해주고 이렇게 되면 나이트가 이제 E4로 이동해줄 수 있는 포인트가 생겼죠. 자, 백이 폰을 잡았고요. 여기서 이제 폰을 잡으면서 곧장 E4를 위협을 합니다. 여기서 이제 나이트로 잡게 되면은 이제 C3에 대한 압박을 넣어줄 수 있기는 한데 요거는 좀 백한테 좀 도와주는 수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은 흑이 중앙에서 지금 폰을 잃었거든요. 그럼 백이 그냥 나이트 전개해가지고 폰 지켜놓고 그 다음에 지금 E4로 올라가면서 상대 나이트 밀어내고 중앙을 완벽하게 차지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흑이 뭐 나이트를 교환한다. 이렇게 되면 이제 B폰이 C폰이 되면서 이제 완벽하게 중앙을 이제 백이 가져갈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폰으로 되잡으면서 중앙에서 대치 상황을 만드는 게 훨씬 좋은 선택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나이트 E4도 이제 상대를 위협해 줄 수가 있겠죠. 자, 비숍이 곧장 가가지고 상대 나이트를 핀에 겁니다. 얘가 지금 오지 못하게끔 이제 만드는 선택이고요. 자, 그러니까 비숍 한번 밀어내고, 자, 그 다음에 다른 나이트 전개해서 상대 중앙에 대한 압박을 넣죠. 자, E3로 일단 수비를 해줬고요. 자, 곧장 G5로 비숍을 일단 공격하고 여기 있는 핀을 풀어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나이트가 곧장 E4로 뛰어들 수 있는 가능성도 생겼고, 지금 흑이 좀 더 적극적으로 기물들을 이제 좀 플레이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님조 인디언의 어떻게 보면 좀 메인 컨셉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흑한테 좀 주도권을 좀 줄 수 있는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그랜드마스터들은 이제 님조 인디언을 잘 안 줍니다. 상대한테 이렇게 핀을 이제 허용을 안 하는 쪽으로 경기를 풀어가거든요. 자, 흑이 곧장 나이트도 이제 뛰어들 수 있는 상황에서 H폰을 이용해가지고 이제 비숍을 노리기 시작하죠. 지금 kingside 캐슬링 안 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폰을 전진하는 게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에요. 자, F3를 이용해서 비숍이 이제 퇴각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두는데 이게 좀 전술적으로 좀 약점이 생기죠. 자, 퀸이 곧장 E7 와가지고 E3 폰과 동시에 D4 폰을 공격을 합니다. 그럼 여기 핀이 있기 때문에 나이트로 곧장 D4를 잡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걸 막으려는 히카루의 선택은, 자, 킹이 D2로 가요.
<laughs> 킹이 D2로 가서 그러니까 조금 좀 지연된 봉클라우드를 시전하게 됐는데, 자, 이걸 노린 것인지 아니면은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초반부터 <laughs> 지금 킹이 움직이면서 상대를 좀 도발하는 듯한, 자, 그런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근데 지금 당장에 백이 이걸 막아낼 수 있는 좋은 수가 없기는 해요. 그러니까 뭐 퀸이 와가지고 둘 모두를 수비할 수 있긴 한데, 이렇게 되면은 퀸이 가지고 있던 이 밝은색 대각선 이걸 뺏기거든요. 이걸 흑이 그냥 비숍 전개하면서 차지를 해버릴 거예요. 그러면은 이건 또 다시 한번 좀 불편해지는 상황이 돼버리죠. 자, 그래서 일단 킹이 D2로 가면서 봉클라우드를 시전하게 됐습니다. 뭐 이게 고의인지 아닌지 모르겠으나 일단은 킹이 일단 앞쪽으로 전진하게 됐고요. 자, 일단 비숍부터 밀어냅니다. 뒤쪽으로 밀어냈고, 자, 그 다음에 A6를 하는데 여기서 흑이 조금 더 욕심을 냈다 그러면은 G4까지 곧장 올라가는 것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지금 백의 킹이 노출이 됐기 때문에 얘를 이제 공격하면서 뭔가 이제 경기를 풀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백이 요 폰을 잡는다 이러면 난리가 나죠. 나이트 E4에 곧장 체크당하면서 이 어두운색 비숍도 잡히게 될 테고, 그렇게 되면은 여기는 E3가 이제 무너지는 건 순식간입니다. 그러니까 봉클라우드의 기본은 이 킹을 잘 감싸고 돌아야 되거든요. 특히 지금 가장 중요한 폰은 E3 폰이고 이걸 지키는 비숍이 더 중요하니까 지금 여기를 약하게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흑의 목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지금 G4로 곧장 공격하는 것도 괜찮은 이제 선택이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A6 하면서 어차피 킹이 지금 퀸사이드 쪽으로 갈 모습을 하니까 곧장 지금 B5 밀면서 또 경기하려는 준비를 또 하고 있죠. 자, 그러니까 백이 곧장 요거부터 막습니다. 아, 요거는 일단 막아야겠다 싶으니까 H3 하면서 일단 G4의 전진 가능성을 막고요. 자, 경기는 계속 진행이 됩니다. 자, 비숍부터 전개가 되고요. 자, 백도 비숍 전개하고, 자, 비숍이 뒤로 빠지면서 이제 H3 하면서 생긴 약점 G3 칸을 이제 공략할 준비를 하면서 동시에 나이트가 B4로 가는 요걸 지금 위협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배치가 됐을 때는 나이트가 와서 이 밝은색 비숍을 잡는 게 이제 흑한테 좋거든요. 특히나 지금 이 대각선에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요게 잡히고 나면은 이제 흑이 나중에 뭐 퀸 같은 거 배치해가지고 이 밝은색 대각선을 뺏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거의 무조건적으로 막아야 되는 수고요. 자, 나이트가 이제 어두운 칸 잡으러 갑니다. 그러니까 백도 나이트 배치해가지고 지금 어두운 칸 수비하려 하죠. 자, 흑은 여기서 캐슬링을 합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중앙에 노출이 됐고 이제 퀸사이드 쪽으로 가는 게 거의 확정시 되니까 지금 자신은 반대쪽으로 가서 이제 경기를 풀어가려고 하죠. 자, 여기서부터 이제 백이 좀 결정을 해야 되는데 지금 포지션 자체, 그러니까 폰 구조면에서 봤을 때는 서로 간에 반대쪽으로 캐슬링을 했고, 게다가 지금 중앙에서는 이제 칼스배드 비슷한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백이 좀 풀어갈 수 있는 포인트가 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하나는 F3를 했기 때문에 E4로 올라가는 이제 중앙 브레이크, 혹은 상대 킹이 지금 퀸사이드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G3를 준비하는 이제 플레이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곧장 지금 룩을 배치해가지고 어차피 G3에 대한 그 충분한 지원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G3를 올라가면서 풀어갈 수도 있는데, 자, 히카루는 일단 중앙에 조금 더 집중을 합니다.
그러니까 E4로 올라가겠다는 생각이에요. 자, 흑은 F5 하면서 상대 E4에 대한 의도를 차단을 합니다. 그러니까 순순히 주지 않겠다라는 생각이죠. 자, 백은 킹을 C1으로 가서 지금 몇 수가 걸리긴 했지만 queenside castling한 모습을 일단 갖춰가고 있어요. 일단 킹이 좀 이상한 칸에 갔다가 지금 C1까지 가면서 일단 캐슬링 좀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흑도 중앙에다가 조금 더 집중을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똑같이 아까처럼 그러니까 선택의 문제인데 백도 지금 중앙을 선택했잖아요. 상대 지금 kingside 이쪽에 대한 공격보다는 중앙을 선택했는데 흑도 여기서 B5 하면서 경기를 이제 풀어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상대 킹이 어차피 지금 이쪽에 배치가 됐고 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쪽 그 queenside 쪽에서 그 공격하면서 풀어갈 수 있긴 한데 이제 르캉리엠 선수도 중앙에다 조금 더 집중을 합니다. 지금 상대가 어차피 이 폰으로 밀고 나올 테니까 지금 여기서 싸우겠다라는 준비를 한 거죠. 자, 백도 지금 룩을 F열에 배치해가지고 서로 이제 중앙에서 좀 서로 간에 좀 그 이제 긴장을 좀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백은 킹을 B1 칸으로 먼저 이동하거든요. 자, 요거는 이제 앞으로 일어날 전투에 대한 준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게 되면은 이제 나중에 뭔가 대각선에서, 그러니까 이 폰이 올라갔을 때 대각선이 열리잖아요. 여기 좀 전술적으로 좀 활용될 수 있는 포인트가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미리 이제 킹을 좀 이제 피해둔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게다가 지금 흑한테는 크게 주도권이 없기는 해요. 흑이 지금 F4, 그러니까 흑이 뭔가 브레이크를 시도할 수 있는 게 F4 정도밖에 없는데 요거는 좀 백을 도와주는 그 포지션이 되죠. 왜냐면 E4로 곧장 올라가면서 여기서 지금 흑이의 그 플레이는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백이 중앙에서의 주도권 잡아가면서 또 경기를 풀어가게 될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흑은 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고, 일단 나이트부터 뒤쪽으로 배치하죠. 지금 나이트를 다른 쪽으로 좀 재전개할 수 있는 지금 포인트들을 좀 잡아가고 있습니다. 자, 백이 드디어 E4로 올라가면서 이제 경기를 풀어가거든요. 그러니까 E4 지금 브레이크가 나왔으니까 이제 그 폰이 교환되면서 포지션이 열리고 전술적인 경기가 진행이 될 겁니다. 자, 폰이 여기서 왕창 교환이 되고, 자, 나이트가 중앙에 배치가 됐어요. 근데 지금 상황은 백도 흑도 거의 비슷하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면은 여기서 싸우기 위해서 이미 룩도 똑같은 열에 배치가 되어 있고 기물들도 전부 다 활동성을 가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거의 동등한 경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흑은 나이트를 D5 칸에 배치해서 좋은 전초기지를 차지하죠. 지금 여기 고립된 폰이 있기 때문에 이 나이트를 폰으로 쫓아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이렇게 좋은 거 가지고 있으면은 내 거랑 바꾸자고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상대가 좋은 거 가졌고 내가 좀 별로인 거가 있다. 그러면은 얘 거랑 내 거랑, 야 그거 내 거랑 바꾸자 하시면 되고, 지금 나이트가 뒤로 와서 얘랑 교환하자고 하죠. 그러니까 교환되면 상대의 이제 우위가 사라지니까 이런 식으로 교환하자고 하는 테크닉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나이트가 교환되고 나니까 일단은 흑이 좋은 나이트를 제거를 했지만 흑이 좀 다른 쪽에서 좋은 나이트를 또 하나 가지게 됩니다. 지금 비숍과 여기 있는 G2에 대한 공격이 동시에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G2를 잡는 거는 별로 좀 좋지가 않은 게, 그러면 이제 G열에서 지금 퀸과 킹이 또 노출되기 때문에 요거 잡는 거는 별로 내키진 않겠지만, 근데 문제는 여기 있는 비숍이 잡히는 건 꽤 큽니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왜 중요하냐면 이 대각선에서 백의 퀸과 킹이 동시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나이트와 비숍 교환이 일어나는 게 굉장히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죠. 그렇다고 지금 비숍이 도망갈 수도 없는 게, 도망가고 나면은 이제 비숍한테 핀에 걸릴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백이 좀 서둘러서 지금 전술적으로 상대 비숍에 대한 공격을 하고요. 자, 비숍이 잡히는데 지금 나이트를 못 잡아요. 잡게 되면은 비숍한테 핀에 걸리면서 이거는 흑이 경기를 승리합니다. 자, 그러니까 상대 비숍을 잡으면서 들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교환이 되고, 자, 흑은 퀸을 이용해가지고 나이트를 지킵니다. 자, 그러면 지금 F2에 대한 압박이 들어갔거든요. 지금 핀에 걸렸기 때문에 여기서 나이트가 잡혔을 때 이제 퀸이 여기에 대한 수비를 못 해주죠. 그러니까 킹이 이제 피하면서 여기에 대한 수비를 합니다. 자, 퀸이 와서 F2에다가 조금 더 압박을 가하고요. 지금 포지션이 열린 이후에 좀 흑이 좀 활동적으로 경기를 풀어가고 있어요. 게다가 지금 밝은색 비숍을 빼앗긴 게 지금 백 입장에서는 조금 아픈 상황이 돼버렸죠. 자, 하지만 백한테도 지금 전술의 기회가 있습니다. 왜냐면 지금 여기 통과한 폰이 있거든요. 자, 그러니까 곧장 지금 퀸을 배치해가지고 상대 킹과 나란히 배치하고 이제 이 폰이 전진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합니다. 여기서 흑이 나이트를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비숍을 잡게 되면은, 자, 폰이 밀면서 discovered 체크가 들어가고요. 지금 동시에 룩의 공격이 들어갔거든요. 뭐 룩을 지키겠다고 이런 식으로 막는다 이러면은 그냥 퀸이 승진을 해버립니다. 이러면 이제 백이 승리를 하겠죠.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비숍을 잡아낼 수 없는 상황이고, 지금 아까 전에 백이 피했던 것처럼 킹이 그냥 이제 피하는 게 최선의 수긴 했는데 여기서 지금 룩이 이동을 하면서 상대한테 요 대각선을 내주게 됩니다. 일단 체크를 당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나이트가 E4로 이동하면서 전술적인 포인트를 찾죠. 그러니까 확실히 히카루가 그 전술에서 강하다라고 하는 게 이런 위기 상황, 특히나 이제 시간이 정말 부족한 상황에서 이런 수를 진짜 기가 막히게 찾거든요. 지금 상대를 여기다 묶어놓고선 나이트가 곧장 E4로 들어갔거든요. 지금 나이트가 잡히는 칸이에요. 근데 문제는 퀸이 이걸 잡게 되면은 곧장 F7이 털리면서 여기서 지금 킹이 위협에 노출되고요. 뒤로 가면 룩이 잡히고 그 다음에 내려오고 나서 이제 폰이 승진을 해버리겠죠. 그래서 지금 내려갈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연계 공격이 들어갑니다. 지금 룩만 F7에 들어가면 상대 킹이 움직일 수 있는 칸이 없으니까 체크메이트로 끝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비숍을 D4로 이동해가지고 어두운색 대각선 잡고요. 자, 룩만 침투하게 되면은 이거는 또 백이 승리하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2폰 이용해가지고 전술 포인트 만들어 놓고 그 다음 나이트를 지금 E4에다 던져가지고 상대를 끌어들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퀸이 여기는 나이트를 또 수비를 못하겠죠. 그러니까 요거까지 막으면서 전술의 그 가능성을 잡죠. 자, 흑은 룩으로 폰을 잡으면서 나이트가 잡히더라도 상대 나이트를 회수하려고 준비를 하는데 히카루는 여기서도 이제 G5 폰 잡으면서 체크를 겁니다. 어차피 잡게 되면 나이트를 회수가 가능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백이 좀 더 활동적으로 경기를 풀어갈 수 있고, 게다가 지금 백의 킹은 안전한 가운데 흑의 킹이 조금 더 노출이 되기 때문에 요건 이제 백이 유리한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다음 수 이제 비숍 대각선 잡으면서 일단 룩까지도 침투하는 그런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일단 잡지 않았고요. 자, 킹이 일단 피하고 나이트가 F3 오면서 일단 상대 F2 아까부터 있었던 압박에 대한 그 이제 수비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럼에도 흑이 좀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이 룩이 곧장 침투가 가능하죠. 그러면 지금 비숍에 대한 압박과 동시에 여기는 지금 B2에 대한 공격까지 같이 하니까, 자, 비숍을 이용해가지고 일단 둘 모두를 수비를 합니다.
자, 흑이 일단 폰을 잡아냈고요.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좀 굉장히 뒤엉켜가지고 서로 간에 이제 한치 앞을 알 수가 없는 상황인데, 일단 그래도 이런 상황에서는 상대한테 계속 위협을 가하는 게 좋거든요. 계속 위협을 가해주게 되면은 이제 어디선가 그 실수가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자, 그래서 곧장 나이트가 이동하면서 지금 상대의 퀸에 대한 압박을 겁니다. 자, 퀸이 도망가고 나면은 비숍과 연계해서 F6로 침투가 가능하니까, 자, 요건 이제 비숍으로 여기부터 막아야겠죠? 자, 그리고 지금 나이트가 뒤로 빠져가지고 일단은 조금 더 수비적인 형태를 잡습니다. 자, 퀸이 와가지고 비숍 때리니까 비숍이 뒤쪽으로 빠지고요. 르캉 리엠도 근데 블리츠 확실히 잘한다라고 느껴지는 게, 자, 곧장 상대한테 계속 위협을 가하면서 조금씩 포지션을 이제 잡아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좀 큰 실수가 나오죠. 자, 나이트가 C5로 가면서 상대 퀸에 대한 공격을 이제 넣거든요. 자, 근데 나이트가 떠나면서 비숍이 안 지켜졌고, 이거를 백이 퀸을 F7 칸으로 이동해서 곧장 공략을 합니다. 지금 문제가 지금 G열이 잡히면서 공격할 수 있는 포인트가 없을 것처럼 보이는데, 문제는 퀸이 이렇게 뒤로 들어가면은 비숍과 연계해가지고 HA 칸 여기서 지금 체크가 또 가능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흑에 좀 노출된 킹이 좀 문제가 되겠죠. 자, 그래서 비숍으로 일단 여기부터 막지만 문제는 나이트가 안 지켜지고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기초 전술인 포크를 이용해가지고 백이 나이트를 잡아내고요. 그 다음에 비숍까지 잡아내고 상대에게 이제 항복을 받아냅니다. 자, 요거는 백이 좀 많이 유리한 상황이죠. 왜냐면 나이트가 하나 더 많기도 하고 지금 흑의 킹이 매우 노출이 됐어요. 백의 킹은 이제 안전하게 지켜지고 있기 때문에 곧장 다음 수 이제 룩과 연계해가지고 체크 한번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퀸과 룩 전부 다 교환된다. 그럼 나이트 하나 가지고선 굉장히 쉽게 이제 승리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상대한테 항복을 받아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경기 살펴봤는데 굉장히 수준 높은 블리츠 경기였고, 뭔가 히카루가 봉클라우드를 좀 강제당하면서 경기가 진행돼서 좀 흥미로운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굉장히 그 전술적으로나 전략적으로 좀 뭔가 배울 수 있는 포인트도 좀 있었고요. 자, 일단 대회가 좀 끝이 났어요. 대회가 끝이 나서 좀 결과를 보여드리면 히카루가 좀 큰 차이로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근데 좀 인상적인 부분이 히카루가 총 27경기를 했는데 한 경기도 안 졌어요. 그러니까 래피드 9경기, 블리츠 18경기를 했는데 한 경기도 내주지 않으면서 일단은 무패의 성적으로 우승을 차지했다는 게 굉장히 좀 놀라운 부분이긴 하네요. 그래서 최근에 뭐 웨슬리 소나 굉장히 그 폼이 좋은 선수들이 있는데 확실히 선수들이 점점 잘해지고 있다라고 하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칼슨이 이제 세계 챔피언 자리를 지키는 것도 쉽진 않겠다라는 좀 생각도 들면서, 그러니까 체스 팬 입장에서는 점점 재밌어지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기쁜 마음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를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